따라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하늘과 땅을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면서 그 앞에 새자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요한이 그 새로워진 하늘, 새로워진 땅을 보고 또 거기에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바다가 육지라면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우리가 가끔 바닷가에 나가보면 섬이 있는데 바다가 다 가로막고 있어서 오가는 게 자유롭게 안 됩니다. 섬에 사는 분들 참 거기 이렇게 나면 낭만적이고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하는데, 불편한 거는 육지하고 오가는 게 마음대로 안 돼. 요즘은 우리나라의 섬들마다 다리를 많이 놔가지고 섬인지 육지인지 구별이 안 됩니다만은, 야, 옛날에 이게 바다 배로 갔을 때 얼마나 불편했을까. 여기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여튼 좀 뭐 그냥 특별한 의미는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설명 빼고, 중요한 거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봤다. 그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처음 원래 것으로 모든 것을 원상복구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를 잘 다스리고 잘 지키라고 그랬는데 인간이 뭐 시작부터 망가뜨리기 시작해서 지금도 계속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 인간이 사는 땅에서 제일 큰 문제가 뭐냐 하면요, 쓰레기입니다. 이야, 우리 아파트에도 막 매주 막 쓰레기가 나오는데 산더미 같이 나옵니다. 옛날엔 그 분리도 안 하고 그냥 막 갖다 버렸는데 분리수거한 건 너무너무 잘했다. 그래도 이제 그 중에 일부를 이렇게 재활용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안 되는 게 있어갖고 다 갖다가 쓰레기 매립장에 갖다 묻어버리거나 뭐 썩혀버리거나 태워버리거나 뭐 가진 방법을 쓰는데, 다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묻는 겁니다. 매일 쌓여가는 거예요, 매일. 우리나라만 그런 문제가 있냐? 아닙니다. 그게 또 잘 사는 나라는 또 못 사는 나라한테 수출하는데 쓰레기도 수출을 이렇게. 자, 못 사는 나라는 그거라도 받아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인간이 저는 세계 최초를 하나님 만드는 거를 원상대로 보존하지 못하고 맨날 망가뜨리는 일만. 오늘 여기 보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그 새롭게 하나님께서 모든 거를 원상복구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뒤에도 계속 하실 거지만 그냥 종합적으로 서론적으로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뭐냐? 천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천국의 반대가 지옥인데 지옥은 무저갱이 아닙니다. 무저갱은 제가 얘기한 임시로 잡아가두는 것이고 불못이라고 하는, 꺼지지 않는 불못, 그게 지옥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둘째 사망에 들어가는 요 불못에 들어간 마귀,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그 외 똘마니들 다 거기에 들어갈 것인데 오늘 우리는 거기에 해당되냐? 우린 거기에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에는 그 하나님과 우리가 임마누엘 함께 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곡하는 게 없고 아픈 것도 없고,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사실은 모든 인간을 괴롭게 하는 모든 것들이 싹 사라져 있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여기 보니까 눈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기쁠 때도 울지만 주로 속상할 때 슬플 때 우는 게 눈물입니다. 사람이 너무 기뻐도 울어요. 막 우승했는데 막 울잖아요. 우승했는데 왜 울어? 근데 어쨌든 사람은 기뻐도 울고 슬퍼도 우는데 여기에 눈물은 고통스러운 눈물입니다. 힘들고 어려워서 흘리던 눈물이 있는데 눈에서 닦아주시니, 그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이 없고 다시 이제 죽는 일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는 거를 지나가야 되고 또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가야 돼. 우리가 그 심판을 받아서 가냐 안 가냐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천국에 들어가면 다시 사망이 없고 거기는 죽는 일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살아서 주님을 이렇게 만나면 뭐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없겠습니다만은 우리는 다 죽음을 이렇게 맛보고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기도하기는 이렇게 설교하다가 주님이 빰빠방 그러고 오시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일이지만 그거는 뭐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니까.
어쨌든 천국에는 사망이 없고 애통도 없고, 애통이란 말은 아주 심한 그 아픔을 얘기하는 겁니다. 곡하는 게 없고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한 천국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천국은 이와 같은 것들이 없는 곳이 천국이다 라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만물을 다 새롭게 하신다고 하는, 이거는 하나님께서 확실히 분명히 그렇게 하실 거라고 지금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기록해 두라는 겁니다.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만물을 새롭게 하실 때야. 그 만물 안에는 우리 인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하 만물 그럴 때 인간은 빼고 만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를 창조할 때 만들었던 모든 만물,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인간도 포함되어 있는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새롭게 하는 날이 온다. 그래서 천국은 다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회복되는, 또 회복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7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라는 말씀. 요한계시록 앞에 우리가 2, 3장 읽을 때 각 교회마다 나왔던 이기는 자가 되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 오늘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상속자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받아야 되는지 잊어버리고 땅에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상속을 받아야 될 게 있는 상속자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셔서 누구에게 주시려고 여기 내 아들이 되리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뒤로 이제 넘어가면서 계속 천국에 일어날 좋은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쭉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내일 다룰 여기 그러나 그러면서 지옥 갈 사람들의 명단을 8절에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쁜 일이지만 여기 8절에 아주 분명하게 이런 사람들은 지옥 간다라고 명단을 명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두리뭉실하게 그냥 지옥 갈 사람들 얘기하면 나는 해당 없다고 막 빡빡 우길 수도 있잖아요. 내가 왜 억울하게 지옥 가야 되냐고 얘기할 텐데, 우리가 하나님이 무슨 잣대를 가지고 지옥 갈 사람과 천국 갈 사람을 갈라내냐, 여기 8절에 있는 말씀에 걸리면 천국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뭐 적그리스도, 마귀, 뭐는 뭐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만 잡아서 넣는 게 불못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7, 8절에 말씀한 내용을 따라서 마귀에게 부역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천국에 못 들어갈 사람들 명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일 한 번 더 다룰 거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겠습니다만은 21장 1절에서 8절까지가 그냥 하나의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하는데, 천국 얘기는 7절까지 하고 8절에 한번 잠깐 지옥 갈 사람 명단을 이렇게 얘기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에 살면서 위의 것을 사모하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셨는데, 우리가 땅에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우리의 소속은 하늘이기 때문에 날마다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처럼 이 땅을 다 원상복구할 때 우리가 그의 나라에 들어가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 이 천국이 보통 좋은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관한 얘기가 말씀이 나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을 잘 믿었던 것 같아요. 신분은 거지고 부잣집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얻어먹으며 살았지만 예수님을 믿었고 얼마나 구차하게 인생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호의호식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죽고 났더니 형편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자는 지옥으로 갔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으로 갔습니다. 지옥 간 부자가 얘기합니다. 그 좀 물 한 방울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천국에 있는 생수를 입에다 갖다 대면 정말 갈증이 해결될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큰 구렁이 있어서 오갈 수가 없다. 갖다 주고 싶어도 갖다 줄 수가 없는 곳이 천국과 지옥이다. 천국은 지옥이 안 보이는데 지옥은 천국이 보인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지옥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장치를 해놨어요. 근데 지옥은 천국이 보입니다. 그래야 고통이 가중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땅에서 믿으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안 믿었더니 내 현실이 여기 와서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부자가 얘기합니다. 전도 좀 해달라고. 내가 나가서 잠깐 전도하고 오면 안 되겠냐고. 이런데 오면 절대 안 된다고 제가 나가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이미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 너가 가서 그럴 필요가 없다. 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복음 전한다고 믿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도 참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소망을 주신 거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부자는 지옥 가고 거지는 천국 간다는 표현이 말씀이 아닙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그러시지 못 들어간다고 말씀 안 하셨거든요. 거지는 그러면 구차하게 살면 다 천국 가나? 그 얘기도 아닙니다. 오늘 부자냐 가난한 자냐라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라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지 못 갈지가 결정되는데, 땅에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소망 중에 붙들고 잘 믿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요한계시록을 21장까지 달려왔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곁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탈선을 방지해 주시며 바로 믿고 바로 섬김으로 바로 축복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